지금 신경이 어떠십니까? 아, 그 액세서리예요? <laughs> 손 놔봐. 손 놔봐, 다 놔. <laughs> 어때요? 예쁘네.
따가워.
머리핀이 예쁘네. 역시 인싸는 달라. 머리에 선풍기도 달고 다니고.
따가워. 두피 아파.
최고다 진짜.
염력쇼.
에휴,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언니, 그럼 선풍기는 어떻게?
분리해서 빼야지 뭐.
어떻게 분리해?
우선 머리부터 잘라.
얼마나? 손가락 한 마디?
네 손에 잡힐 만큼, 잡을 수 있을 만큼? 손잡이만큼?
으아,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아, 아, 내 머리. 다시 완벽해진 나의 선풍기. 머리카락 뺐습니다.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하, 진짜 너무 서러운 게 아, 따가워 아직도. 그냥 앞으로 걸어가면서 정말 이러고만 있었는데 갑자기 바람이 이렇게 불면서 이렇게 꼈어요. 아, 아까운데 머리카락. 그래도 다행히 잘 고쳐서 다행이고요. 뜬금없는 영상인데 여러분 선풍기, 손풍기 조심합시다. 특히 바람 부는 날. 웬만하면 머리를 묶고 사용하던지 부채를 사용하세요.